안녕하세요. 인류의 위기를 이야기하는
인위적 토크.
양산 부산대학교병원 가정의학과 교수 박은주입니다.
부산시 약사회 학술교육위원장 이향란 약사입니다.
무인도에 가신다면 꼭 챙겨갈 약이나 의료품이 있으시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저는 일단 진통소염제, 항생제, 체온계. 저는 이렇게 생각했거든요.
마지막에 체온계네요?
그러니까 왜냐하면 이게 내가 느끼기에 미열일 수도 있는데 고열일 수도 있고 의미 있는 발열의 기준이 있잖아요. 적어도 38도 이상의 고열이 계속해서 반복해서 난다. 그럼 무인도라는 환경에서 내가 어느 가시에 찔려서 감염이 됐을 수도 있고 그런 <laughs> 상황은 정말 생명이 오락가락할 수도 있기 때문에 가벼운 발열이라면 진통소염제를 복용하든지 이것이 어떤 감염의 증거면 항생제를 복용해서 생명의 위기는 <laughs> 없어야 되지 않을까.
그렇긴 하죠. 네네. 그래서 이제 일단 체온계를 하나 끼우셨네요.
아, 예. 제가 진짜 고민 많이 했어요.
저도 해열 진통 소염제, 그리고 항생제, 그리고 마지막에 하나가 저는 소독약이요.
저 그거랑 고민했어요.
그런 데가 막 긁히고 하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럴 때 이제 소독을 좀 해줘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종류를 좀 달리해야겠다 생각했는데 일단 두 가지가 같네요.
네. 겹쳤네요. 네.
네네.
그러면 그 두 가지가 인류를 구원한 의약품으로 볼 수 있을까요?
저는 일단 항생제는 확실히 맞는 것 같아요.
네. 저도 꼽았어요.
네, 그쵸.
하나는 백신.
저도요.
네.
네, 백신.
백신. 획기적으로 사망률을 줄인 데는 사실 기여했기 때문에 항생제, 백신.
맞아요. 네.
하나 더는 되게 고민 많이 했거든요. 마취. 통증은 안 느끼면서 의식은 돌아올 수 있는 만큼으로 수술까지도 할 수 있는. 그러면서 또 활력 징후는 지켜지는 요거, 네, 그 마취의 개발.
그쵸, 그쵸. 네네네네네.
오히려 혹시 인류에 해를 끼쳤던 어떤 지금은 사용되지 않는 그런 이상한 약들이 있었을까요?
네. 그쵸.
20세기 초에 갑자기 팔다리가 없는 기형아들이 한 5년간 계속 태어나고 많아지니까 본격적인 조사를 한 거예요. 한 가지 공통점이 보니까 엄마가 이 아이들을 임신했을 때 입덧을 이제 방지를 하기 위해서 탈리도미드라는 성분이 있어요.
방지.
이 탈리도미드가 입덧을 예방하는 작용도 있는데 이제 한편으로는 혈관이 새로 생기는 걸 막는 거죠. 그래서 이 팔다리가 없는 아이들이 태어나게 된 거예요.
그 다음으로는 헤로인. 히어로가 될 줄 알았어요. 헤로인 이름 자체가.
맞아요. 네.
몰핀이 생겨서 진통제로서 정말 오랜 세월 많이 사랑받았는데 문제는 중독성도 있고 그래서 이게 단점은 낮추고 강점만 딱 높일 줄 알았는데 아니었죠.
맞아요. 네네. 몰핀 앞이라는 거죠. 독성 없는, 그쵸? 진통 효과. 저는 근데 똑같이 마약인데 지금 현재 가장 문제가 되고 있는 게 있어요. 펜타닐이라는 성분이 좀비 마약이라고 불리거든요. 미국에 왜 보면 길거리에 보면 좀비처럼 몸이 막 뒤틀려서 있는 친구들이 많아요. 그런 친구들이 다 이제 이 펜타닐 중독. 그런데 너무 쉽게 처방을 받을 수 있는 거죠. 코로나 시국 때 창원에서 학생들이 5, 60명이 투약을 했대요.
어떻게 처방받았죠?
허리가 아프다고.
근데 그 소아청소년한테 처방을 했다고요?
네, 네. 처방을 이제 해달라고 해서 뭐 이렇게 처방한 걸 잘라서 판 거예요. 문제는 이게 처음 한 번은 호기심에 하지만 점점점 더 안 하면 나타나는 그런 것 때문에 중독성이 되는 거죠. 그런 좀 위험성이 높은 현재의 마약으로 저는 이제 펜타닐을 좀 꼽아봤어요. 네.
저는 사실 이 의견은 별로 동의를 못하는 게 암 환자를 보잖아요.
그래요?
특히 말기 암 환자분들은 오해 때문에 약을 안 써요. 참으세요. 견뎌요. 안 쓸 사람들은 너무 과하게 써서 문제가 되고 써야 되는 사람 너무 안 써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통증 때문에 맨날 내가 죽고 싶다.
그 정도로 아프실 텐데도.
네, 생각보다 암성 통증은 조절이 안 되는 경우도 있거든요. 이 부분은 정말 어떻게 쓰느냐의 관점이다라고 보고. 요즘에 되게 체계를 많이 만들었어요. 의사도 어느 만큼 처방했는지가 다 떠요.
네, 그쵸, 그쵸. 네.
네, 저는 이제 세 번째는 사실 수은을 꼽았어요. 수은이 예전에 뭐 매독 치료나 이런 데 썼었는데 근데 그것이 나중에 봤을 때 인류에게 있어서는 해롭다.
네, 맞아요. 네. 그게 미백 효과도 뭐 있다, 뭐 이렇게도 했었고.
그래서 퇴출됐잖아요. 예. 그래서 우리 옛날 어릴 때는 수은 채운 게 많았잖아요.
그렇죠.
요즘에 쓰지 않잖아요.
맞아요. 네네.
이게 다 과거니까 그때 몰랐던 거죠.
감기약을요.
아, 맞아요.
외국에서는 또 이걸 너무 한국이 많이 복용한다고 하면서 외국은 또 안 먹는데요.
외국은 일단 병원 가기가 힘들어서 그럴 수도 있어요. <laughs> 우리나라가 훨씬 의료 체계가 사실 허들이 낮고 언제든지 갈 수 있기 때문에.
맞습니다.
근데 이런 얘기도 있어요. 감기약 먹으면 일주일, 안 먹으면 7일.
그렇죠. 7일.
어느 게 더 좋을까요? 같잖아요. 그것처럼 사실은 감기약은 감기를 치료해 주는 게 아니라 대증치료, 증상에 대한 치료라서 내가 예를 들어서 너무 기침을 많이 하는데 나는 말을 해야 되는 직업이면 차라리 진해제를 좀 먹고 생활을 원활하게 하는 게 나을 수도 있고, 내가 몸살이 너무 심해서 일상생활이 안 되면 차라리 조금 진통소염제로 증상을 잡는 게 일상생활이 더 잘 되니까.
아, 그렇죠. 네네네. 그것도 불편하고 힘들지.
그래서 내가 힘들어서 먹는 거지 감기네 무조건 약 먹는 거는 아닌 것 같고요.
네네네. 그렇죠. 그렇죠. 영양요법도 중요하고 병원도 제때 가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감기를 제때 치료하지 않고 오래 놔두면 기관지 확장증이 될 수도 있어요. 폐렴이 되기도 하고 여러 가지 기관지에 영향을 주는데 만성 질환자분들은 고혈압 약을 드셔도 기침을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또 약을 바꿔야 될 수도 있어서 자주 기침을 하고 조금 빈도가 높다, 전문의나 뭐 아니면 경우에 따라서 약사분한테 상담을 하고 참으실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잠 잘 주무세요, 일단?
저는 사실 좀 축복받은 잘 자는 편이어가지고 꿀팁은 없는데 제가 봤을 때는 기분 좋은 것들이 있으면 잘 자는 것 같아요. 내가 딱 좋아하는 친구, 사각거리는 이불 이런 것도 숙면에 도움이 되는 것 같은데 저희 아이들이 아직 조금 어리니까 항상 허그타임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딱 밤에 불 끄고 자 허그타임 이러면 둘 다 튀어와요.
우와.
안고 엄마 뭐 사랑해 뽀뽀하고 5초 10초 이렇게 안고 있으면 진짜 힐링 되거든요. 애들도 되게 좋아요. 그 시간에 서로 빨리 뛰어오거든요. 꼭 안아주는 그게 생각보다 되게 그 하루의 노고를 풀어줘요.
맞아요.
네.
그게 없어서 잠을 좀 잘 못 자는 것 같아요. 네.
<laughs> 둘째 따님에게.
아니에요. 걔도 좀 컸다고.
안 되나요?
네네.
근데 진짜 생각보다 조금 큰 아이도 마지못해 하지만 은근 빼지 않는다라는 얘기가 있더라고요.
네. 네. 좋아는 해요. 네, 그렇게 좀 해주면 이제 괜히 친구한테 할 말 있잖아요.
그러니까요. 네.
그런 걸 막 얘기를 해. 엄마, 엄마 이거 좀 봐. 근데 그게 이제 점점 아, 왜 이렇게 귀찮게 해? 약간 싶은데 그게 그 효과인 것 같아요. 이게 어른한테도 적용되는 거죠.
근데 진짜 심장과 심장이 딱 맞닿아서 체온이 딱 느껴지면서 진짜 그 느낌이었어요. 이렇게 진짜 힐링 느낌이었어요. 네, 한번 해보십시오.
그죠.
네.
월요일이 월차를 내고 싶은 날이 월요일이래요. 그 정도로 월요병 이런 게 좀 심각하다고 하는데 그 이유 중에 하나가 몸의 밸런스가 깨지는데 주말에 잠을 평소보다 2시간 이상 더 자게 되면 월요병의 확률이 훨씬 높고 다시 돌아오는데 며칠 걸리는 거죠. 그래서 내가 시간이 있어도 늦잠을 자지 않는 부분 하고요. 햇볕이 있을 때 햇볕을 받으면서 약간 땀날 정도로 움직여주는 게 우리 몸에도 시계가 있잖아요. 그죠? 이 시계를 올바르게 생활 리듬과 맞게끔 해주는 요소 중에 하나이더라고요. 네, 네, 네.
굉장히 좋은 꿀팁인 것 같습니다.
미래에 새로 생길 진료 과목이나 미래에 새로 생길 약이 있다면 혹시 어떤 게 있을까요?
의사분들도 그렇지만 약사분들도 굉장히 신경들을 많이 쓰시거든요. 그런데 이게 약이 부작용을 나타내는 이유 중에 또 상당 부분이 몸 안에 들어가서 딱 원하는 타겟 한 군데만 가서 작용을 하면 치료가 되는 거죠. 그런데 다른 문들을 타겟을 찾아가서 작용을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게 부작용으로 나타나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한 약물이 선택성이 높다라는 얘기 하잖아요.
표적 치료라 표현을 쓰죠.
네, 그 타겟에 대한 선택 치료가 높다.
네.
그러면 타겟에만 반응하고 다른 데는 작용을 안 한다. 그런데 100% 그런 약이 없어요. 이성질체라고 하는데 쌍둥이 모양으로 생겼는데 방향만 다른 거예요. 오른손 왼손처럼. 탈리도미드 같은 경우에도 오른손은 입덧을 예방하는 약이었고 왼손은 혈관 신생을 억제를 한 거였어요.
기형아를 만들고.
그럼 분리해서 얘만 쓰면 되겠네 라고 하는데 그렇게 했을 때도 대사가 되면서 결국 이렇게 되는 경우도 있더라는 거죠. 그래서 미래에는 좀 생겼으면 하는 약은 표적에 대한 선택성이 거의 100%인 그런 약물이 좀 나와서 부작용 걱정 없이 계획대로 치료가 가능하게 하는 그런 약이 좀 나왔으면 좋겠어요. 네.
저는 또 사실은 알츠하이머 치매 완치 개념이 없죠. 이게 결국엔 내가 사랑하는 가족도 알아볼 수 없고 나를 잃어버릴 수 있는
치매가 dementia, 이게 라틴어에서 나온 건데 정신이 빠져나간다, 내 것이 아니게 된다, 이런 뜻이라고 해요. 내가 나를 컨트롤하지 못하고 뭘 했는지 내가 모르는 상태이고 간병하는 가족들한테도 너무 큰 힘들고 고단함도 주고 그들의 삶의 질도 떨어지는 부분이라서 사회적으로 어떤 시스템도 꼭 필요하다, 이런 생각이 들기는 해요.
같이 힘들죠.
AI 발달로 대체되지 않고 살아남을 수 있는 나만의 방법 혹시 준비하고 계신 게 있으시다면요?
대체율이 낮은 건 아니더라고요. 그 챗 GTP에도 제가 그래서 물어봤거든요.
아, 네네.
저라고 얘기하진 않고 AI가 계속 발달되면서 사람의 많은 것들을 대체할 텐데 대체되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어떻게 해야 되는지 답을 물어보셨구나.
이렇게 했더니 일단은 AI가 할 수 없는 것을 사람이만 할 수 있는 것, 이거를 계속 개발해야 된다.
뭐래요? 그렇죠. 네.
근데 그럼 그게 뭐야? 이렇게 물었을 때 이제 공감, 그 사람의 마음을 이해해 주는 거, 또 예측, 이게 예측이 데이터로도 할 수 있지만 사람의 감이라든지 경험에서 축적된 것들, 그렇죠.
아, 맞아요. 그럼요. 직관도 중요한 부분이죠. 네.
그런 것들이 기계가 안 되잖아요. 그다음에 창의력, 지금 벌써 이제 AI가 그림도 그려주고 시도 지어주고 다 하지만 정말 인간 고유의 창의력 이런 것들은 대체될 수 없는 영역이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건 너무 교과서적인 거고, 저도 여전히 이 질문을 스스로 많이 하거든요.
아, 그죠. 네. 상도 받아요. 네네.
나만의 빛나는 어떤 비치는 사람. 그 사람의 매력일 수도 있고 나의 장점일 수도 있잖아요.
그쵸. 네네.
그래서 이게 내가 잘하는 거야, 이게 내가 빛나는 거야, 이런 부분이 있다면 그거를 계속 갈고 닦는 거죠. 그러면 많은 사람들이 AI에게 대체가 되더라도 결국엔 책임자나 컨트롤러는 살아남을 건데 그 사람이 누가 되느냐가 또 관건일 것 같아요.
그럼요.
후배들이나 보면 얘 참 예쁘다, 반짝반짝 빛난다, 얘는 정말 계속 같이 갔으면 좋겠다, 이런 존재가 있잖아요.
아,
그러니까 결국엔 그러한 사람들은 AI가 대체를 다 못할 것 같아요.
못하죠. 대체되지 않으실 것 같아요.
<laughs> 감사합니다.
일단. 네네네. 약사 입장에서는 환자분들 상당수가 이제 노인분들이세요. 그죠? 노인분들 같은 경우에는 드시는 약물도 가짓수가 아주 많아요. 그것까지는 AI가 체크가 가능해요. 근데 그 노인분들이 겪는 이 어려움들이 꼭 질병이라던가 몸의 불편함뿐만 아니라 노인 우울증도 상당히 심각한 문제예요. 이제 여러 가지 약제를 드시는 이쪽도 컨트롤하면서 맞춤형 상담을 해드리고, 그러면서 이 부분이 어디가 부족한지 눈과 눈을 바라보면서 꿰뚫어 볼 수 있는 이런 능력이 좀 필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런 쪽에 공부라던가 경험도 더 갖추면서 자기 개발을 계속 해나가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요.
그럼 챗 GTP 말이 맞네요. 공감, 커뮤니케이션.
맞네요, 맞네요.
네.
네, 맞아요.
네, 그러니까요.
커뮤니케이션과 공감.
여러분 즐거우셨습니까?
<laughs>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의사, 약사의 밸런스 게임은 계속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